오늘 텔레그램으로도 보내드렸죠. 이제 꼬리가 생기면서 오일선을 지켜주면서 끝났는데, 또 밤중에 미증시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코스닥 코스피 오일선 타고 가는 거 보면서 매매를 하면 좋겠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스윙 관심 종목이 아니라 단타 관심 종목입니다. 아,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접근이 아닙니다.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만 짧게 짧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함께 알아보는 것으로 영상 시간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kmh하이텍입니다. 차트에 빨간 선이 그어져 있는 것들 보시면 예전에 관심 종목이죠. 여기 제시한 가격을 들었고 한번 했다가 다시 해서 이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크게 올랐습니다. 이때는 스윙으로 드린 거죠. 지금은 단타적 관점이고 여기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이 고점 부근을 돌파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고점까지를 보시면서 본인만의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겠고요. 이렇게 역도가 높아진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기초, 기본 없이 기준도 없이 손절도 못하고 매매를 하면 식겁합니다. 기준 없는 분들, 지금 손절 못하시는 분들 함부로 하지 마세요. 계속 실패하는 거 정말 보고 싶지 않아서 이 채널을 만든 것입니다. 소액 십만 원이 이십만 원 안 되면 천만 원, 이천만 원 절대 안 됩니다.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안, 못 만드시는 분들은, 또는 손절을 안 되시는 분들은, 또는 이 어디서 사야 되는지 기준 자체가 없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 배워야 되겠죠. 공부를 해야 되겠죠. 채널에 초보 탈출 영상 보시면서 계속 공부를 하시고 본인만의 기준을 만드는 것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라엠엔디입니다. 고점을 돌파하라고 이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고, 여기 만원 round figure 잘 지켜주고 난 다음에 두 번 찍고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공통점으로 보시면 이십일 이동평균선과 이격도가 이미 벌어졌기 때문에 스윙 매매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단타입니다. 지금 만 삼천 원 머리에 두고 있는데 이것을 돌파하는지 잘 보면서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 이제 밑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만 이천 원이 중요한 지지 라인대입니다. 여기 저항, 여기 지지, 여기 저항, 저항, 저항. 그래서 이거 깨지면 위험하니까 이런 것도 참고를 잘 하시고요. 다음 종목 나인테크입니다. 어, 이차전지 쪽이죠. 지금 오천 원 round figure 보고 있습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저항 맞고 있는데 이 돌파력 잘 보시면서 본인만의 기준을 생각을 하시면서 이 돌파력을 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겠고, 여기 위까지 여유분이 있으니 이 고점을 확인하러 가는 형태가 된다면 여기가 올라가는 것을 이용한 매매, 그 다음 여기 돌파하는 그 다음 얘기가 되겠죠. 다음 두산중공업입니다. 아, 이 종목도 좀 빨간 선이 그어져 있으니까 관심 종목이죠. 한 이, 삼 주 전에 관심 종목이었는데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가이드라인 제시한 것을 넘어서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고점 돌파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일선 지지를 아래꼬리를 받고 끝났지만, 아, 이러한 형태는 좀 썩 좋지는 않죠. 사실은 이제 망치 형태이죠. 그래서 망치 형태 다음에 오일선 이탈하면 다음 것을 보고 내일 시장이 좋고 함께 다시 상승을 해준다면 전고점 돌파력을 보면서 단타적으로 접근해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현대공업입니다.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상승하고 난 다음 이렇게 지금 갇혀져 있는데 여기 오른쪽으로 이제 누워가는 기간 조정이 나왔죠. 이 조정을 끝나고 올라갈 것을 기대를 하면서 한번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해볼만 하고요. 지금 만원 round figure를 계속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돌파력을 잘 보시면서 위에까지 단타적으로 접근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보시고요. 다음 현대에너지입니다. 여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성장하고 이제 쭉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전에 있는 이 종가 부분을 지금 음봉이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장대 양봉의 중심도 지켜주고 해서 이것을 돌려 세우는지 한번 잘 보시고, 이것을 뭐 내일 돌려 세울 수도 있고 아니면 오일선 조금 더 올라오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기간 조정을 받고 올라갈 수도 있고, 물론 꼬꾸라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루 이틀 내에 여기 고점 부분을 이제 넘어가는 힘을 잘 보시면서 관심 종목 편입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씨에스윈드입니다. 풍력으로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이죠. 쭉 오르다가 지금 요렇게 갇혀져 있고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오늘 한번 지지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고점까지 십사만 원까지 약간 여유가 있는데 여기까지 확인을 하러 가는지 또는 추가 상승을 하는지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유니슨입니다. 역시 이제 풍력 쪽이고 매우 큰 급등이 나왔죠. 이격도가 이렇게 멀어진 것을 육십 일까지 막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육십 일 두 번 찍어주고 이십 일을 넘어선 상태입니다. 지금 칠천오백 원 근방이 전고점 부근인데 여기까지 여유분이 있습니다. 확인하러 가는 것을 이용해서 본인만의 방법으로 매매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입니다. 자, 이게 길게 보면 여기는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고 여기 만원 round figure, 여기도 만원 round figure, 이 밑에 또 올라갈 때는 만원까지 확인을 하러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만원을 확인하러 round figure를 확인하러 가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진성 티이씨입니다. 이것도 얼마 전에 스윙 관심 종목이죠. 네, 가이드라인 지금 넘어서 있는 상태입니다. 스윙으로는 이미 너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고 단타로서 바로 직전에 있는 만 이천 원대 여기 돌파력을 한번 잘 보시면서 만 삼천 원 근방까지 한번 가는지 또는 돌파를 하는지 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kt서브마린입니다. 자, 마지막 종목 다음에 주의사항 듣지 않으면 쪽박 찹니다. 정신 차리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격도 멀어서 스윙으로는 적합하지 않고요. 지금 칠천 원 근방이 전고점인데 이제 돌파 직전까지 와 있습니다. 상승장이 이어지면서 함께 상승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은 단타적인, 지금까지 모든 것은 단타적인 접근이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격도가 멀어져 있으니까 하락을 한다면 매우 큰 하락이 올 수 있을 겁니다. 단타로 진입을 잘못하고 손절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것이 이격도가 좁아진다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우습게 내려갈 것입니다. 준비가 안 되신 분은 절대로 매매를 하지 마시고 기준이 없는 분들은 연습부터 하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자, 관심 종목을 공유하는 것 뿐이고 추천주가 절대 아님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단타를 하지 않는 분들은 지금 역도가 벌어진 종목들 매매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주로 이제 스윙 관심 종목 며칠 또는 이, 삼 주 가져가는 스윙 종목 관심 종목을 매주 드렸다면 간혹 단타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단타 관심 종목들도 간혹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건은 지수죠. 다우하고 나스닥 모두 이제 상단에서 음봉이 크게 나왔는데 이제 잘 지켜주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어, 이것을 너무 크게 이탈하지 않고 잘 지켜주고 내일 우리나라 증시 조금 상승이 나와야 이런 것들도 다 의미가 있겠죠. 지수 무너지면 의미가 없겠습니다. 내일 안 가거나 이러한 종목들이 너무 많이 밀리지 않고 오일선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면 이, 삼 일 이내에도 계속해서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기준이 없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채널에 보시면 여기 재생 목록이라고 있습니다. 기초 자체가 없는 분들은 기초가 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초보 탈출 꼭 한번 보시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면 볼수록 더 좋습니다. 보시고, 그리고 단타신 분들은 단타 보시고, 이 기초와 초보가 안 되어 있다, 기본이 안 되어 있다, 그 어떤 관심 종목, 그 어떤 추천주 다 소용없습니다. 제발 정신 차려야 지금 그 안 좋은 계좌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계속 감으로, 느낌으로, 가자, 기도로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두 번, 세 번 반복하시고 내가 자신 있는 매매 한두 개 정하셔서 집중적으로 들고 파셔서 한두 개부터 먼저 성공을 시키시길 바랍니다. 영상 아래 보시면 정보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카페 주소 있습니다. 여기 카페 오셔가지고 무료입니다. 오셔가지고 여기는 일방적으로 정보를 얻어가는 곳이 아니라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공부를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지도 쓰고 정보 찾은 것을 함께 공유를 하고 각종 섹터에 대한 뉴스도 공유를 하고 숙제도 하고요. 제가 숙제도 내드립니다. 숙제 그냥 드리는 게 아니죠. 느끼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 겁니다. 유치원 여기에 입문자 커리큘럼에서 이제 영상 보는 순서도 있고요. 자, 패턴 공유가 있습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하죠. 여러 패턴 공유가 된 것을 함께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하루에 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꾸준하게 하기 위한 하나의 커뮤니티입니다. 스스로 공부를 하실 분들은 오시고 뭐 하나 얻어갈 거 없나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안 맞습니다. 어디 돈 주고 유료 회원 가입을 하면 뭐 정보 같은 거 아마 줄 겁니다. 그 정보 얻으셔서 성공할까요? 어, 그렇게 해서 성공하면 뭐 다 성공하겠죠. 스스로 해야 됩니다. 스스로. 항상 성투 기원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